오늘 저희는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아주 흥미로운 자료 KPX케미칼 주식회사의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보고서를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이게 무려 백칠십이 페이지 분량인데요.
네, 맞아요.
처음 딱 열어보면 빽빽한 숫자랑 어려운 회계 용어에 어우, 약간 압도되는 기분이 들죠?
그렇죠. 하지만 이 문서야말로 한 기업의 디엔에이, 그러니까 뭐랄까, 건강 상태와 미래를 향한 야망이 고스란히 담긴 설계도 같은 겁니다.
설계도요?
네, 그래서 저희의 오늘 임무는 이 설계도를 함께 해독하는 거죠. 결국 모든 건 몇 가지 근본적인 질문으로 이어지거든요. 이 회사는 대체 뭘로 돈을 버는 걸까? 피해야 할 위험 요인은 뭐고 기회는 어디에 있을까? 그리고 미래를 위해 어떤 엔진을 준비하고 있나?
아, 좋습니다.
이런 질문들에 대한 답을 찾아내는 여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복잡한 건 저희가 다 맡을 테니까요. 청취자께서는 저희와 함께 이 KPX 케미칼이라는 배가 얼마나 튼튼하고 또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 그 핵심만 편안하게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닻을 올리죠. KPX케미칼, 도대체 어떤 회사일까요?
보고서에 사업의 내용을 보면 바로 답이 나오는데요. 이 회사의 심장과 같은 제품은 바로 PPG, 폴리프로필렌 글리콜입니다.
피피지요? 어우, 이름만 들으면 굉장히 낯설게 느껴지네요. 무슨 실험실에나 있을 법한 이름 같아요.
그렇죠. 하지만 사실은 우리 생활과 엄청나게 가깝다는 게 재밌는 포인트예요.
어, 정말요?
네. 청취자께서 지금 앉아 계신 소파나 의자에 그 푹신한 쿠션 있죠.
네네.
침대 매트리스, 자동차 시트. 그 푹신함을 만드는 소재가 폴리우레탄인데 그 폴리우레탄을 만드는 핵심 원료가 바로 이 피피지입니다.
아하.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냉장고 안에 냉기를 꽉 잡아주는 단열재. 심지어 영하 백육십삼 도의 액화천연가스를 운반하는 엘엔지선의 특수 보냉재까지.
와, 엘엔지선까지요?
네, 우리 생활의 안락함과 첨단 산업의 기반 기술 곳곳에 이 회사의 제품이 숨어 있는 셈이죠.
와, 그렇게 들으니 확 와닿네요. 그냥 화학 제품이 아니라 편안함과 안전함을 만드는 원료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그런데 보고서를 보니까 이 회사의 얼굴이 하나가 아니더라고요.
맞아요.
전통적인 화학기업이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반도체 이야기가 툭 튀어나와서 좀 놀랐습니다.
네, 그게 이 회사의 또 다른 정체성입니다. 반도체 웨이퍼를 거울처럼 매끈하게 연마하는 데 쓰이는 씨엠피 패드라는 소재나 엘시디 패널을 세척하는 약품 같은 전자재료 사업도 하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한쪽 발은 우리 생활과 밀접한 전통 화학 산업에, 다른 한쪽 발은 최첨단 기술 산업에 딱 걸치고 있는 거죠. 아주 영리한 포트폴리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안정적인 기반 위에 새로운 성장 동력을 계속 붙여나가는 그런 모습이네요.
맞습니다.
이런 사업 구조가 산업 내에서는 어떤 의미를 가지나요?
석유화학 산업은 거대한 계통도가 있어요. 원유에서 시작해서 수많은 단계를 거치는데 피피지는 그 중간 허리 역할을 하는 핵심 소재입니다.
이런 중간재 산업의 특징은 음, 초기에 어마어마한 설비 투자가 필요하고요. 또 수십 년간 쌓아온 기술 노하우가 없으면 품질을 맞추기가 어려워요.
아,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군요.
그렇죠. 신규 업체가 나도 한번 해볼까? 하고 쉽게 뛰어들 수 없는 일종의 깊고 넓은 해자가 파여 있는 시장인 거죠.
진입장벽이 아주 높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습니다. 특히 보고서에서 강조하는 부분이 인상적인데요. KPX케미칼은 국내 PPG 생산 능력 일 위 기업일 뿐만 아니라 고객사 요구에 따라 무려 오백여 종에 달하는 각기 다른 피피지를 맞춤 생산할 수 있는 유일한 업체라는 점이에요.
오, 오백 종이요?
네, 이건 단순히 물건을 많이 만드는 걸 넘어서 고객이 원하는 건 뭐든지 만들어줄 수 있다는 기술적 유연성이라는 강력한 무기를 가졌다는 뜻입니다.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이천오 년 중국을 시작으로 미국, 인도, 베트남 등 꾸준히 해외 거점을 늘리면서 글로벌 시장으로 영토를 확장하고 있고요.
알겠습니다. 높은 진입장벽을 가진 안정적인 내수 일 위 기업이 기술적 유연성을 무기로 세계로 뻗어나간다? 이렇게 첫 번째 정체성을 정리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이제 가장 현실적인 질문으로 넘어가 보죠. 그래서 지금 사업은 잘 되고 있는 걸까요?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까지의 성적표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누적 매출액이 약 육천사백팔십일억 원으로 나와 있네요.
네.
그런데 작년 같은 기간과 비교하면 한 사 점 이 퍼센트 정도 어, 감소했습니다.
어, 매출이 줄었다는 건 표면적으로는 썩 좋은 신호가 아닌데요. 뭔가 문제가 있었던 걸까요? 보고서에서는 그 원인을 원재료 가격 변동이라고 짚고 있어요.
아, 네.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가요?
이 사업의 본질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대목입니다. 피피지의 주 원료인 피오, 이오 같은 물질은요, 국제 유가의 움직임에 따라 가격이 춤을 추는 납사라는 곳에서 만들어져요.
아, 납사요.
네, 쉽게 비유하자면 동네 빵집을 하는데 밀가루 가격이 국제 밀시세에 따라 매일 널뛰게 하는 것과 같아요.
하하, 비유가 재밌네요.
밀가루 값이 오르면 빵값을 올려야 하는데 손님들 눈치도 봐야 하고 경쟁 빵집도 있으니 마음대로 못 올리죠. 그 시간차와 가격 줄다리기 속에서 이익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아하, 그러니까 제 아무리 기술력이 좋아도 통제 불가능한 외부 변수인 유가에 실적이 다운될 수밖에 없는 태생적인 숙명을 안고 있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보고서의 위험관리 파트에서도 가격 위험과 환위험을 첫손에 꼽고 있어요. 원재료는 달러로 수입하고 제품은 다른 통화로 파니까 유가와 환율이라는 두 마리 용의 움직임에 항상 촉각을 곤두세워야 하는 거죠.
두 마리 용이라.
네, 이 두 마리 용을 얼마나 잘 다루느냐가 이 회사의 실력을 가늠하는 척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위험 요인을 안고 있다면 생산 관리는 더 철저하게 해야겠네요. 마침 생산 현황 데이터에서 좀 의아한 부분을 발견했어요.
어떤 부분이죠?
연간 생산 능력이 삼십만 톤인데 실제 생산량은 이십삼만 톤 수준이라 평균 가동률이 칠십오 점 육칠 퍼센트예요.
언뜻 들으면 공장의 사분의 일을 놀리고 있다는 소린데 이거 수요가 줄어서 재고 쌓일까 봐 좀 몸을 사리는 건가요?
하하, 그게 바로 일반적인 오해 중 하나예요. 오히려 저는 이 칠십오 퍼센트라는 숫자를 보고 아, 이 회사 일 잘하네? 라고 생각했어요.
네, 왜죠?
화학공장 같은 장치 산업에서 백 퍼센트 가동률이라는 건 사실상 비상 상황의 의미예요. 정기 보수도 해야 하고 시장 상황에 따라 생산 품목도 바꿔야 하는데 쉴 틈 없이 기계를 돌린다. 그건 유연성을 완전히 포기했다는 뜻이거든요.
아, 그런 의미가 있군요.
네, 보고서에도 이 생산 능력이 일 년 삼백사십 일, 이십사 시간 풀가동 기준이라고 명시되어 있어요. 따라서 칠십오 퍼센트 정도의 가동률은 수요가 없어서 공장을 못 돌리는 게 아니라 시장 수요에 맞춰서 가장 효율적인 지점에서 영리하게 생산량을 조절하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하는 게 맞습니다.
무작정 많이 만드는 게 능사가 아니라 시장의 흐름을 읽으면서 완급 조절을 하는 운영의 묘를 보여주는 숫자군요.
바로 그렇죠.
또 하나 안정적으로 보이는 건 매출처가 삼백삼십여 개로 잘 분산되어 있다는 점이에요. 특정 회사 하나에 목을 매는 구조가 아니라는 거죠.
네, 그 점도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 아주 중요합니다. 매출 십 퍼센트를 넘는 곳이 단 한 곳뿐이라는 건 설사 최대 고객사 한 곳이 넘어져도 회사 전체가 휘청이지 않을 체력을 갖췄다는 의미니까요.
음, 정말 안정적인 사업 운영의 교과서 같은 모습이네요.
맞습니다.
좋습니다. 통제 불가능한 외부 위험 속에서도 영리하게 생산을 조절하고 안정적인 고객 기반을 갖췄다. 하지만 진짜 위기는 돈이 없을 때 찾아오잖아요. 이 회사의 금고는 과연 두둑할까요? 가장 복잡하지만 가장 중요한 재무제표를 열어보겠습니다.
재무상태표는 회사의 건강검진표라고 하죠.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십 일자로 이 회사의 건강 상태를 딱 찍어본 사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핵심 숫자만 딱 짚어볼게요. 총 자산, 그러니까 회사가 가진 모든 재산이 약 구천이백팔십억 원.
네.
그런데 부채, 즉 갚아야 할 빚은 약 천구백오십사억 원에 불과해요. 나머지는 전부 순수한 자기 자본이라는 뜻인데, 와, 계산해보면 자기 돈이 빚보다 삼 점 칠 배 이상 많네요. 이건 어떤 의미인가요?
이건 그냥 안정적이다라는 말로는 부족해요. 금융 요새 수준이라고 봐야죠.
금융 요새요. 와, 표현이 확실히 와닿네요.
네. 청취자께서 만약 백만 원 빚이 있는데 통장에는 삼백칠십만 원이 넘는 현금이 있는 상황이라고 상상해 보세요. 마음이 얼마나 편안하겠어요. 시장에 어떤 충격이 와도 버텨낼 수 있는 엄청난 재무적 완충 장치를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와, 그런데 이 재무상태표를 작년 말과 비교해보니 더 재미있는 흐름이 보여요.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 오백사십억 원이나 줄었어요. 돈이 어디로 샌 걸까요?
음.
그런데 동시에 기타 금융자산이나 투자 부동산 같은 항목은 도리어 천이백억 원 이상 늘었단 말이죠. 이건 마치
금고에 있던 돈을 꺼내서 주식이나 펀드에 투자하고 건물도 한 채 샀다는 얘기죠.
아,
돈을 그냥 묵혀두는 게 아니라 더 큰 돈을 벌기 위해 적극적으로 돈을 굴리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회사의 자금 운용팀이 아주 바쁘게 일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대목이에요.
그렇군요. 그냥 제조업 회사가 아니라 투자 회사의 면모도 보이네요. 자, 그럼 이 회사가 한 해 동안 장사를 얼마나 잘했는지 보여주는 성적표, 손익 계산서를 봐야겠어요.
네.
삼 분기까지 영업이익, 그러니까 본업인 화학 제품을 팔아서 번 돈이 약 삼백이십억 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이상한 점을 발견했어요.
어떤 점이죠?
세금까지 다 내고 남은 최종 순이익이 사백이십억 원이에요. 보통 영업이익에서 세금을 떼면 순이익은 줄어드는 게 상식인데 여기는 오히려 백억 원이 늘었어요. 이거 마법 아닌가요?
<laughs> 하하, 회계에서는 마법이 없죠. 아주 예리한 발견이신데요. 그 비밀은 방금 전에 저희가 봤던 굴리는 돈에 있습니다.
아, 그 돈이요.
네. 손익계산서를 자세히 뜯어보면 금융수익이라는 항목이 있어요. 이 회사가 투자한 금융자산에서 나온 이자, 배당, 평가이익 같은 것들이죠. 삼 분기까지 이 금융수익이 무려 삼백사십일억 원에 달해요. 반면 대출이자 차감 나간 금융비용은 백사십사억 원에 그쳤고요.
잠시만요. 정리 좀 해볼게요. 본업인 제조업으로 삼백이십억 원을 벌었는데 남는 돈을 잘 굴려서 추가로 이백억 원 가까이 벌어들였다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건 거의 뭐 본업만큼 재테크를 잘하는 수준인데요.
바로 그겁니다. 이 회사는 두 개의 엔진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하나는 제조업이라는 안정적인 엔진, 다른 하나는 자금 운용이라는 고수익 엔진.
두 개의 엔진.
안정적인 본업에서 꾸준히 현금을 창출하고 그 현금을 다시 영리하게 투자해서 회사의 전체 이익을 극대화하는 아주 이상적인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낸 거죠.
정말 놀랍네요. 겉으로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영리하고 단단한 회사였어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춰볼 시간입니다. 이렇게 탄탄한 현재를 바탕으로 이 회사는 어떤 미래를 그리고 있을까요? 연구 개발 파트에서 그 청사진을 엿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기업의 알앤디 방향을 보면 그 기업이 어떤 미래에 베팅하고 있는지 알 수 있죠. 보고서를 보면 크게 세 가지 방향이 뚜렷하게 보여요.
세 가지요.
첫째는 친환경, 둘째는 안전, 셋째는 고부가가치입니다.
하나씩 풀어주시죠. 먼저 친환경은 어떤 건가요?
화학 제품에서 나오는 휘발성 유기화합물, 브이오씨에스는 환경과 인체에 해로울 수 있어서 전 세계적으로 규제가 강화되는 추세거든요.
네, 그렇죠.
미래의 규제를 새로운 시장 기회로 만들겠다는 전략적인 움직임이죠.
규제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앞서가서 기회로 삼는다. 멋지네요. 안전은요?
최근 몇 년간 물류 창고나 건물 화재 사고가 많았잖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건축물의 단열재에 대한 화재 안전 기준이 엄청나게 까다로워졌어요.
여기에 맞춰 불에 거의 타지 않는 난연성 단열재용 피피지를 개발해서 준불연 성능 인증까지 받았다고 해요.
오.
이건 당장 시장에서 큰 수요를 만들어낼 수 있는 아주 시의적절한 기술 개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부가 가치는 역시 반도체 쪽이겠군요.
맞습니다. 앞에서 잠깐 언급했던 반도체용 씨엠피 패드처럼 기존의 범용 화학 제품보다 훨씬 높은 기술력과 이익을 보장하는 전자재료 분야의 연구 역량을 집중하고 있어요. 유가 변동에 따라 수익성이 출렁이는 전통 화학 산업의 한계를 벗어나서 기술력으로 높은 이윤을 남기는 첨단 소재 기업으로 체질을 바꾸려는 의지가 엿보이는 부분입니다.
들어보니 알앤디 방향성이 굉장히 전략적이네요. 그런데 연간 연구개발비가 매출액의 영 점 칠 퍼센트 수준이던데 이런 첨단 기술을 개발하기에 좀 부족한 투자는 아닐까요?
좋은 질문이에요. 하지만 비투씨 신약 개발 회사처럼 수조 원을 쏟아붓는 것과 이런 비투비 중간재 기업의 알앤디는 성격이 좀 달라요.
아, 다른가요?
네. 중요한 건 액수보다 방향의 명확성입니다. 이들은 세상을 바꿀 신물질을 발명하려는 게 아니라 시장의 요구, 즉 규제, 안전, 고성능에 정확히 부응하는 개량 기술에 집중하고 있어요. 영 점 칠 퍼센트라는 비율도 이 업계에서는 꾸준하고 내실 있는 투자로 평가받습니다. 그 결과물로 총 서른여덟 건의 특허권을 확보하면서 기술적 해자를 더 깊게 파고 있다는 점도 주목해야 하고요.
알게 됩니다. 그럼 오늘 나눈 긴 이야기를 한번 정리해 볼까요? 오늘 저희가 살펴본 케이피엑스 케미칼은 우리 생활 곳곳에 쓰이는 핵심 소재를 만드는 안정적인 산업의 허리 같은 기업이었습니다. 동시에 반도체 소재와 글로벌 시장으로 끊임없이 뻗어나가는 성장하는 기업의 모습도 가지고 있었고요.
음, 그렇죠.
무엇보다 인상적이었던 건 빚보다 돈이 훨씬 많은 금융 요새 같은 재무구조, 그리고 본업만큼이나 뛰어난 자금 운용 능력이었습니다.
맞아요. 안정적인 본업을 캐시 카우 삼아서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고 그 과정에서 뛰어난 재무 역량을 지렛대로 활용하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우량 기업의 전형을 보여줬어요. 다만 이 기업의 뿌리가 석유화학 산업에 있는 만큼 앞으로도 그 통제 불가능한 외부 변수인 유가와 환율의 파도를 어떻게 지혜롭게 넘어 수익성을 지켜내느냐가 이 회사의 가치를 판단하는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겁니다.
오늘 분석 정말 유익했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청취자분들께 생각할 거리를 하나 던져드리면서 마무리할까요?
네, 좋습니다. 이 보고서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십 일까지의 기록입니다. 우리가 이야기를 나눈 이 순간에도 시간은 흘러서 연말을 향해 가고 있죠.
과연 남은 사 분기 동안의 글로벌 경기 침체 우려나 유가의 변동이 이 금융요새의 실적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음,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더 나아가 이런 질문을 던져보는 건 어떨까요? 이 회사가 개발 중인 불에 타지 않는 단열재 기술이 미래 도시의 건축 방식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지, 혹은 이들의 차세대 전자재료가 다음 세대 반도체 칩의 성능을 어디까지 끌어올릴 수 있을지 상상해보는 겁니다.
아,
한 기업의 보고서에서 시작했지만 그 끝은 미래 산업의 판도를 바꾸는 거대한 상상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